소나무를 가져와서 지금 큰 걸 좀 심었습니다. 물 주는 방법을 자세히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자, 물을 잘못 주면 아까운 소나무를 비용과 노력을 시간을 들여서 심었는데 죽이는 경우가 있어요. 지금 자, 여기 자, 먼저 주의할 것은 물 주기 전에 여기 분이 있습니다. 분하고 흙을 덮었죠. 그래서 흙을 지금 양은 아주 충분히 덮어줬는데 이 소나무를 땅을 파고 묻어서 심을 수도 있고 이렇게 위에 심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흙이 질고 지대가 낮고 또 물 빠짐이 안 좋은 곳은 이렇게 높여서 심는 거고, 크게 문제가 없는 것은 물 빠짐이 좋고 크게 문제가 없는 것은 땅을 파고 한 절반 정도 심고 그 위에 흙만 약간 덮어주면 좋죠. 그러는데 이렇게 이제 흙을 덮어주고 나서 이 분하고 이 흙 사이를 이렇게 발로 밟고 다니는 경우가 있어요. 절대 밟으면 안 돼요. 어떤 나무를 심든지 간에 심고 나서 옆을 밟지 말고 흙만 충분히 덮어주고 그 뚝을 만듭니다. 물이 밖으로 흘러나가지 않을 딱 뚝을 충분히 만들어서 그 안에 이제 이 분하고 흙 사이에 호스를 꽂고 물을 주는데, 이걸 꽉 밟아버리면은 그 깊숙이 물이 안 들어가요. 지금 물을 주면서 흙탕물이 되고 아주 미세한 가루들이 그 공극을 막아주면서 이게 공기 주머니를 없애면서 채워줘야 되는데, 밟아버리면은 물이 그 안쪽으로 스며 들어가기 힘들거든요. 그래서 나무 심을 때는 절대 옆에 밟지 말고, 작은 나무 심을 때와 똑같아요. 흙만 덮어놓고 물만 충분히 주면 저절로 채워집니다. 근데 이제 이런 큰 나무는 이 공간이 크기 때문에 이렇게 물을 주고 삽으로 깊숙이 들어가거든요. 그리고 쭉쭉 속까지 밀어 넣으면 또 흙이 들어가고 쑥쑥 빨려 들어가요. 지금 이제 한 이렇게 해서 돌아가면서 한 50에서 1m 간격으로 돌아가면서 호스를 꽂아주고 그 안에 물이 차오를 정도까지 계속 줘야 됩니다. 물이 한없이 들어가요. 이 정도 크기면은 30분 넘게 시간이 걸리거든요. 쭉쭉 지금 이렇게 쑥쑥 들어가잖아요. 이 사이로 흙을 계속 넣어줘야 돼요. 이렇게 안에서 물이 채워지면서 흙하고 반죽이 되면서 이 공간을 메워주게 됩니다. 그 물을 넣으면 계속 이 물이 들어가고 여기 물이 차오를 정도까지 물을 주면서 이걸 이 바닥까지 쑤셔준다는 생각으로 하면은 흙이 계속 들어가거든요. 그러면서 물이 어느 정도 차 올라오면은 거품이 뽀글뽀글 올라와요. 속에 있는 공기가 나오면서. 그렇게 물을 충분히 주고, 이걸 돌아가면서 중간중간 50에서 한 1m 사이로 돌아가면서, 뭐 작은 나무야 금방 하겠지만 이렇게 큰 나무 같은 경우는 물론 처음 하신 분들이 이렇게 큰 나무 심을 일은 없겠지만, 작은 나무를 하더라도 자기 집 나무를 옮겨 심더라도 이렇게 충분히 밟지 말고 물을 완전히 옆에 이 뚝을 만들어서 차 오를 정도까지 주면서 그 다음에 이걸 쑤셔줘서 안까지 공간이 메워질 수 있도록 그렇게 하셔야 되고, 자, 그 다음에 이제 더 중요한 것은 물을 처음 이렇게 줄 때는 완전히 신경을 써서 줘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줄 때는 굳이 이걸 이렇게 반복할 필요는 없죠. 그냥 이 뚝에 물이 찰 정도로, 그래서 이 분에서 한 3에서 5cm 정도 물이 차올 정도까지만 주고 멈추면 돼요. 그러면 저절로 알아서 물이 스며들겠죠. 그런데 이 봄에는 가뭄이 심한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심어주고 물 어떻게 줍니까? 그러면 한두 번 정도 주시면 됩니다. 그러고 가버리거든요. 그게 이제 한두 번이 기준이 상당히 다르죠. 그래서 비싼 나무 심어놓고 정성 들여서 심어놓고 죽이는 경우가 가끔씩 있어요. 근데 흙이 양이 적으면은 빨리 마르죠. 그리고 마사 같은 경우는 더군다나 물을 머금고 있는 경우가 더 적기 때문에 마사로 이렇게 덮어주고, 봄 가뭄이 심한데 물 한 번 주고 일주일 뒤에 한 번 주고 말아버리면은 그게 가뭄이 한두 달 가버리면은 나무가 말라 죽어버리거든요. 이 뿌리가 자연 상태에서는 뿌리가 멀리 뻗어 있기 때문에 수분이 부족해도 소나무는 수분을 싫어합니다. 싫어한다고 해서 그걸 안 줘버리면은 죽어요. 그런 분들이 꼭 있어. 소나무는 뭐 최소한의 수분만 필요하다고 당연하죠. 그런데 그건 바위 속에서 사는데 그것은 어렸을 때부터 뿌리를 뻗어서 생존 이 환경이 적응이 됐을 때 얘기고, 옮겨 놓으면은 환경도 바뀌고 뿌리도 많이 절단된 상태이기 때문에 뿌리가 이게 자리를 잡을 때까지는 수분 관리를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절대 이게 가물거나 말라버리면 안 돼요. 그래서 이 정상적인 경우라면은 보통 한 일주일 후에 한번 충분히 주고, 그 다음에 날씨가 가물면은 아니면은 흙을 이렇게 뒤집어서 파보세요. 그래서 밑에가 수분기가 없다 그러면은 좀 적다 그러면은 일주일에 한 번 간격으로 주시면 돼요. 그래서 보통 한 달 정도는 조금 신경을 써야 됩니다. 그렇다고 해서 막 물을 계속 주라는 얘기는 아니고, 기본이 한 번 이렇게 물을 충분히 주고, 그 다음에 일주일 뒤에 한 번 주고, 그리고 날씨가 비가 안 오거나 실은 비가 조금 와도 속에 스며 들어가지가 않아요. 그래서 비가 충분히 오지 않는 한은 물을 줘야 됩니다. 비 왔다고 해서 물 안 주는 게 아니에요. 물 땅속까지 이렇게 10cm 밑으로 스며 들어가는 경우가 충분히 안 오면은 스며 들어가지도 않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보고 자기가 손으로 한 10cm 파보세요. 그래서 너무 물기가 없고 촉촉한 기운이 없으면은 무조건 물 줘야 됩니다. 이 소나무가 자리를 잡을 때까지는. 그걸 유의해서 물 주는 방법. 첫째는 밟지 말고, 흙을 밟지 말고 저절로 물을 통해서 반죽이 되면서 속까지 스며 들어가게 해야 되는 거. 그리고 두 번째부터는 이제 물만 조금 뚝에 찰 정도로만 물을 주고 그대로 내버려 두면 돼요. 저절로 스며 들어가도록. 그래서 그걸 이제 흙의 상황이나 흙이 많으면은 물을 수분기가 더 충분히 유지가 되기 때문에 괜찮지만, 흙을 적게 하거나 더군다나 땅에서 지면에서 바로 높이 올려서 심어버리면은 수분이 부족할 수 있기 때문에 그 점 항시 유의해서 흙을 좀 파보고 속이 말랐다 하면은 2주 후라도 만약에 물을 누가 주지 말라고 했더라도 보고 흙이 마르면은 자신의 판단에서 물을 줘야 됩니다. 그걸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